측면에서 보시는 게 훨씬 더 예뻐요. 디자인에 있어서는 벤츠를 따라갈 차가 없다. 그렇지만 역시나 옵션은 국산차가 왔다다. 고객과 맺은 인연, 차량을 판매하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찐차아저씨입니다. 오늘이 3월 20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이제 꽃샘추위도 다 지나가고 벚꽃도 조금 있으면 필 텐데 마실의 계절이 이렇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계절에 데리고 온 차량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요게 이제 GLC 쿠페거든요. 2018년식 GLC 쿠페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차와 함께 벚꽃을 구경하러 떠나보는 건 <laughs> 네, 시국이 좀 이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기분 전환 한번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쁜 차량이에요. 그래서 20대 분들이 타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차예요. 네, 여러 도로 상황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받을 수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벤츠 GLC 220d 4매틱 쿠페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신차 출고가 7천만원, 현재 주행거리 11만 1182km, 2023년 3월 20일 기준 현재 가격 3,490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일 2018년 3월 19일 2018년형 차량입니다. 엔진은 2.1리터 4기통 디젤 엔진을 채용했고요. 최대 출력 170마력, 변속기 9단 자동 변속기, 제로백 가속 성능은 8.3초. 이런 스포티한 감성의 복합연비 15.4리터, 완전 개이득, 승차 정원 4명입니다. 다음은 성능 점검 기록입니다. 검사 유효기간 2024년 3월 18일까지고요. 성능 기록상 주행거리는 11만 1182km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리콜 부분 이행되었습니다. 신경 쓸 게 없는 차량이네요. 완전 무사고의 깨끗한 차량입니다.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영업 이력이나 렌트 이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사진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 38만 2,360원입니다. 검사받은 날짜 2023년 3월 10일입니다. 차량 앞에 나와 있고요. 굉장히 차량 상태는 뭐 맨날 하는 얘기지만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을 한번 보실게요. 제가 일단은 실차를 할 때는 본네트를 먼저 보잖아요, 그죠? 네, 본네트를 한번, 본네트나 뭐 이런 도장 상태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의 도장은 제짝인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스톤 칩이나 이런 거 지금 전혀 없거든요. 제가 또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고 있는데 스톤 칩 뭐 이런 부분들 전혀 없으니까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조수석 앞바퀴 쪽이고요. 19인치 휠이 채용이 되어 있고요. 네, AMG라고 써 있는 이런 멋들어진 휠.
기스 없습니다. 네, 이쪽 뒤쪽은 조금은 지금 기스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살짝 이렇게 기스가 있는데 요거는 오시면 제가 쿨하게 복원해 드릴 거예요. 자, 운전석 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런 거 싹 다 해놓으면 좋기는 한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크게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금액으로 조금 조율을 해드리면은 좋아하시더라고요. 휠 기스는 그렇다 쳐도 도장면은 정말 깨끗해야 된다. 이게 또 저의 또 철학이거든요. 그래서 도장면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깨끗합니다. 네, 뒤쪽 부분이고요. 네, 트렁크 용량은 제가 알기로는 한 500리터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트렁크 용량을 자랑을 하고요. GLS가 있고 GLE가 있고 GLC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컴팩트한 트림의 차량을 보고 계신데 뒷부분이 이렇게 스포티하게 조금 나와 있기 때문에 국산차로 따진다라고 하면은 스포티지급 정도는 되는 것 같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뒷공댕이가 조금 나와 있어서 좀 더 커 보이는 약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리모컨으로 트렁크를 열었어요. 네, 오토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시면은 한 대략적으로 골프백이 3개 정도는 무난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손 떨려. 네, 손 떨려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트렁크 리모컨으로 닫히는지 한번 볼게요. 나이스. 유. 네, 트렁크 리모컨으로도 닫히고요. 자, 실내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벤츠가 먼저 요걸 하고 그랜저가 요걸 좀 따라하지 않았나, 그죠? 저는 좀 그렇게 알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laughs> 네, 이렇게 지금 트림상에 찍히는 게 11만 1290 이렇게 찍히고 있고요. 고객님만 보세요. 네, 다른 사람들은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예쁜 실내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신 게 훨씬 깨끗해요. 네, 직접 와서 보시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핸들의 모습도 보이고요. 조수석입니다. 통풍까지 들어가 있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통풍 시트는 빠져 있는 거, 네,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있죠? 네, 요거 아까 제가 스포티지 말씀드렸었는데 뒷자리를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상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더 넓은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받네요, 저는. 그렇지만 뒷자리를 보면은 열선은 없어요. 천장에 보시면은 썬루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뒷자리에서 보는 그 센터 fascia의 모습이고요. 역시나 명불허전 벤츠라는 거. 2018년식이고요. 아직까지는 풀 체인지된 모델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서 요게 이제 그래도 최신형 모델이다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옵션을 조금 살펴본 결과 생각보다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보고서는 드릴 수 있는 평가는 굉장히 그 외형에 조금 치중이 많이 된 차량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역시나 옵션은 국산차가 왔다. 그죠? <laughs> 차량 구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딜러를 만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항상 그게 숙제인 것 같아요. 좋은 딜러가 되는 방법. 네, 어쨌든 간에 고객님들이 차량을 구매하고 이렇게 가시고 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인연까지도 늘 생각하는 그런 좋은 딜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외에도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차량을 파시거나 또 다른 차량을 구매하시더라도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찐차 아저씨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찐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